엄마 안 보이는데.
어? 아? 에? 어? 끓는 주전자 만지면 안 돼. 위험해. 끓는 주전자 만지면 안 돼. 위험해. 끓는 주전자 만지면 안 돼.
어, 여기 잡아주세요.
어디, 어디, 어디.
펄펄 끓는 주전자 절대 만지면 안 돼.
여기, 여기.
위험해.
잡았다, 잡았다.
뜨거운 냄비 만지면 안 돼.
잡았어? 해체.
위험해.
우와.
해체.
뜨거운 냄비 만지면 안 돼.
엄마 땡공.
위험해.
땡깡.
뜨거운 냄비 만지면 안 돼.
아니야.
펄펄 뜨거운 냄비 절대 만지면 안 돼. 위험해. 뾰족뾰족 칼 만지면 안 돼. 위험해. 뾰족뾰족 칼 만지면 안 돼. 위험해. 뾰족뾰족 칼 만지면 안 돼. 정말 날카로워요. 절대 만지면 안 돼. 위험해.
티미, 너 왜 부엌까지 왔니? 부엌엔 위험한 물건이 많아. 조심조심 위험한 부엌.
위험해.
뜨거운 냄비 가득한 부엌.
위험해.
이곳저곳 뾰족뾰족 위험한 물건이 가득. 들어오면 위험해.
위험해. 티미, 우리 거실 가서 놀자. 응, 응. <laughs>
<laughs> 친구들, 주방에서 놀면 위험해요. 안녕.